The sailor of that day, 그 당시의 선원들은 would go near to be arraigned as a pirate in our own. 그 당시에는 sailor, 선원이라고 불리우던 사람이 어디로 근접해 가냐면 우리 시대에는 해적이라고 arraigned, 이게 법률 용어인데요. 기소 인정 여부 절차를 밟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해적으로 기소가 될 법할 정도로 근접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Sailor, 뭔 sailor? 오늘날로 치면 해적이지. 그 말이죠. There could be little doubt. 의심의 여지가 거의 있을 수가 없었다. For instance, 예컨대 that this very ship's crew, 바로 이 배의 선원들, 선원들이 though no unfavorable specimens of nautical brotherhood. Nautical은 선박, 해상이란 말이죠. Brotherhood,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바다, 항해의 형제라는 관점에서 보면 unfavorable 하지 않은, 그러니까 no unfavorable이잖아요. unfavorable은 적합하지 않은 이란 말입니다. 호의적이지 않은. 근데 앞에 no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합하지 않지는 않은 <laughs> 이런 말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바다의 형제와 관련해서는 적합하지 않지는 않은 표본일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아, 바다의 사나이들, 그 형제, 그걸 잘 보여주는 표본들이야. 물론 그렇기는 하지만 바로 이 배의 선원들은 had been guilty, 죄가 유죄란 말입니다. As we should phrase it, phrase는 말로 표현하다, 표현하다 이런 말인데요. 그것을 굳이 표현하자 치면 유죄, 뭐에 대한 of depredations on the Spanish commerce, 스페인 해상 무역에 있어서의 약탈 행위, depredation은 약탈이란 말이죠. 그런 죄를 지고 있었다는 거, 그와 관련돼서 유죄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있을 수가 없었다. Such as would have periled all their necks in a modern court of justice. 현대의 법정에서라면은 목이 다 달아날 위험을 감수해야 할 그런 약탈의 죄가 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거의 있을 수가 없었다. 네, 그 약탈에 대해서는 앞서 이제 Spanish Main 할 때 얘기했었죠. 오래된 옛날 이야기의 그 편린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But the sea in those old times heaved, swelled and foamed very much at its own will. 그러나 바다는 그 오랜 예전 시기에는, 옛날에는 heave는 들썩이다죠. 사람은 이제 크게 한숨 쉬다 할 때도 heave입니다. 어깨를 들어 올리다, 무거운 걸 들어 올리다도 heave죠. 여기선 들썩이다. swelled는 부풀다죠. 들썩이고 부풀고 그리고 거품이 일었다. Very much 상당히 at its own will, 자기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또는 subject only to the tempestuous wind, 아니면 오로지 폭풍이 이는 바람에만 종속되었다. 그러니까 자기 의지에 따라서 하든지 아니면 다른 뭐에 굴복하든지 할 텐데, 다른 거는 오로지 이제 이 태풍이 이는 폭풍이는 바람에만 그랬고 with hardly any attempts at regulation by human law. 인간에 의한 규제에는 거의 어떤 시도도 보이지 않았다. 바다에 대한 얘기죠. The buccaneer on the wave. 물결 위에 몸을 싣고 있던 buccaneer 해적입니다. 해적도 might relinquish his calling. 자신의 천직, 해적질이죠. <laughs> 해적질을 relinquish 그만두고 and become at once 즉시 if he chose 원한다면 선택한다면 a man of probity and piety on land. Become a man 이렇게 되는 거죠. probity는 고결, 정직이란 말이고요. piety는 신실이란 말이니까 바다에서는 물결 위에서 몸을 싣고 있을 때는 해적질을 할 양이어도 일을 그만두면, 그 해적질을 그만두면 육지에서는 정직하고 신심이 있는 그런 사람이 즉시 될 수가 있었다. 원한다면. Nor even in the full career of his reckless life. 심지어 full career니까 이 이력 내내, 그의 무모한 인생의 이력 내내에서조차도 뭐냐면은 해적질 그만두고 육지에서 번듯하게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해적질을 하고 있는 그런 무모한 삶의 이력을 지내는 그 내내에도 was regarded 이렇게 여겨지진 않았다. Nor가 앞에 있죠. 간주되진 않았다. As a personage 이런 사람으로 with whom 이와 함께 it was disreputable to traffic. Traffic with죠. 그 뭐 거래하다 이런 말이고요. Casually associate, associate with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traffic 거래를 하던 아니면 격식 없이 어울리던 associate with 어울리는 것이 평판에 어긋나는 짓이다. Disreputable 어긋나는 그런 인물로 간주되진 않았다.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아유 어떻게 그런 사람하고 거래를 하냐? 당신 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고 안 좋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이 사람하고 거래를 하거나 사귄다고 해도 평판에 어긋나지는 않을 인물로 간주되었다는 거죠. 완전히 열외 인물이었던 겁니다.